함께 신앙 고백하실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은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고린도후서 일 장 일 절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함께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자, 이제 고린도후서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일 장 일 절로 하여금 새벽에 귀한 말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예, 그래서 하나님의 뜻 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해요. 우리는 이 내용을 잘 알고 있죠. 예, 예수님, 예, 모친과 형제들이 예수님에게 찾아왔었어요. 그때 예수님이 이런 말씀했어요. 누구든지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다 라고 말씀했어요. 자, 우리는 보통 혈육으로 태어난 형제 자매들을 부모고 형제고 그렇게 혈통적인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정말 나의 부모가 누굴까? 나의 형제는 누굴까? 나의 자매는 누굴까? 라고 말씀할 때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의 인도를 받겠죠. 하나님의 뜻, 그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간 자들이 있죠. 그분들을 일컬어서 나의 부모님이시여, 나의 형제님이시여, 나의 자매님이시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와 같은 하나님의 뜻으로 인하여 살아가는 사람들을 이끌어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백성들의 구성원들이죠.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 선생님이 본문에서 하나님 뜻대로 그랬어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 예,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 어때요? 여러분과 사랑 우리 형제 자매님, 사랑 우리 동역자들이요, 하나님의 뜻이 뭐겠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우리가 천국 백성이 됐어요. 한 식구가 됐죠? 자, 그래서 오늘 이런 말씀을 하고 있죠. 로마서 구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어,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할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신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죠? 예, 이삭 아들이 누구예요? 야곱이죠? 이삭 아들이 누구예요? 예, 에서입니다. 그러니까 에서는 큰아들, 둘째는 야곱. 그런데 리브가의 뱃속에 쌍둥이가 있었잖아요. 쌍둥이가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예, 먼저 나온 자가 아니고 둘째 나온 자가 큰 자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 둘째가 누구죠? 야곱입니다. 첫째는 누구죠? 에서입니다. 실상 낳고 봤더니 에서는 너무 우람하고 건강하고 아주 성장해 나가는 모습이 정말로 부모님을 잘 섬길 만한 그런 재능이 있어요. 그리고 아주 체격도 건강하고요. 생김새도 잘생겼고요. 예, 그런데 두 번째 난 야곱 있죠? 에서예요. 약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들이 뱃속에 있을 때, 뱃속에 있을 때입니다. 행위가 아닙니다. 외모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둘째 야곱을 택한 거예요. 예, 이들은 나지도 않았잖아요. 이들이 뭐 외적으로 무슨 윤리와 도덕적으로 착함과 선함과 또는 악함을 통해서 어 너는 선하니까 너는 내 아들이고 너는 악을 행했으니까 너는 내 아들이 아니다.
그렇게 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그분의 택하심을 따라 된 거예요. 그분의 선택을 통해서 된 거예요. 이것은 절대로 행위에서 되어진 거 아니죠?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되어진 것이죠. 하나님의 택하심에 의하여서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도 그런 말씀 하셨어요. 자, 한번 봐보십시오. 히브리서 십 장, 아주 복음적인 내용이죠. 예, 먼저 십 장 구 절에 그래요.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예, 이 뜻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 한 번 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아멘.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뜻대로 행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뜻 받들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첫 것을 폐했다. 염소와 송아지 피로 죄 사함 받았죠? 그러나 그 염소와 송아지 피는 율법에 의하여 준행되어졌는데 언제든지 죄 사함이 안 되는 거예요. 언제든지 온전케가 안 되어졌죠? 예. 그래서 염소와 송아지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영원한 속죄. 예. 그래서 첫 것을 폐해버리시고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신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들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오셨다. 하나님의 뜻을 통해서 예수님으로 하여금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죠. 언제까지 얻었어요? 히브리서 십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영원히, 네, 영원히 온전케 되었다. 이 세상뿐만 아니죠. 영원히 영원히 온전케 되어진 이 놀라우신 이 복음을, 이 놀라우신 은혜를 우리에게 입혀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뜻 행하러 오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 선생님도 하나님의 뜻으로 부르심 받았다. 하나님의 뜻에 의하여서 바로 사도가 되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 생각해야 되겠어요. 내 뜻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 내 의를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의. 예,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것이 나의 의, 나의 생각을 주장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의를 생각할 수 있는 믿음, 이것이 바로 새 언약 안에 있는 하나님의 뜻, 믿음 안에 있는 그런 믿음으로 우리는 고백할 수 있고 믿음 생활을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오늘 뭐라고 얘기하냐면 베드로전서 사 장 십구 절에서는 그래요. 정말 우리가 마지막 때에 내 영혼을 하나님께 의탁할 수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은 자들은, 예, 하나님의 뜻에 의하여서 고난 받은 자들. 예수님도 하나님의 뜻 의하여 십자가 지시고 골고다 언덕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셨잖아요. 하나님의 뜻이었죠? 하나님의 뜻을 받들였죠? 고난이었죠? 그러나 그 하나님의 뜻에 그 고난으로 하여금 우리에게는 영원한 구원을 얻었어요. 영원히 온전케 되어졌어요. 영원한 죄 사함 얻었죠? 오늘 여러분과 저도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 받을 수 있잖아요. 예. 근데 그 고난으로 하여금 우리에게 어떤 효과가 있어요? 오늘 다시 한번 말씀 봐보실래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그랬어요. 예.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예, 그 영혼을 조물주 여호와 하나님께 부탁합니다. 아멘. 예. 우리는 마지막 숨 거두실 때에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나의 창조자 하나님께 부탁합니다. 어떤 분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 중에 끝까지 나의 믿음은 그리스도십니다. 나를 온전케 하신 자는 주님이십니다. 내가 예수 안에 생명 얻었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을 입었습니다. 예, 내 영혼이 은총 입었다는 것은 이 세상의 모든 죄짐을 주님께서 맡아주셨잖아요. 아멘. 이제 우리는 악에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도록, 아멘, 우리는 영의 인도를 받을 수 있도록 그런 믿음으로 살다 보면 고난이 있겠죠. 어쩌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믿음으로 살려고 할 때 환난도 있고 핍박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은 오해도 받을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오늘 마지막 요한일서 이 장 이십칠 절에 보십시오. 십칠 절이죠? 요한일서 이 장 십칠 절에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 뜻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뜻 행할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늘 진리의 성령, 내게 사는 것은 그리스도십니다. 그리스도로 살아내는 그런 믿음으로 어떤 어려움도 고난도 핍박도 우겨쌈도 그리스도가 세상을 이겼사오니 그리스도 예수로 하여금 믿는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